안녕하십니까. 구프로김모션의 구민창 팀장입니다. 전기차, 지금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그 이미지 자체를 완전히 새로 써버린 차량입니다. 이건 단순히 친환경적인 전기차가 아닙니다. 아우디 Q6 e-tron 퍼포먼스, 아우디가 전기차로 선보인 퍼포먼스의 정수를 제대로 느껴볼 차량입니다. 자, 1회 충전 주행 거리는 복합 468, 도심에서 무려 504km를 달립니다. 급속 충전은 무려 260kW, 진짜로 전기차 끝판왕이 온 겁니다. 금일 출고할 차량인데요. Q6 e-tron 퍼포먼스 모델 가격은 8,290만원, 여기에 tech 패키지 400만원을 추가해서 총 8,690만원입니다. 보조금 그리고 프로모션 혜택이 만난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tech 패키지 구성을 빠르게 훑어보면 스포츠 시트로 변경이 되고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 열선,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시트 색상은 tech 패키지 경우 블랙이랑 베이지만 가능하고요. 1열 보시는 것처럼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갑니다. 또한 19인치 휠에서 20인치 5 twin arm 휠로 변경이 됩니다. 앞뒤가 다 wide하게 변경이 되죠. 기본형 등급이랑 또 차이가 나는 점은 실내 인레이입니다. matte brushed 알루미늄에서 stone gray birch로 변경이 됩니다. 차량 전체를 감싸고 있죠. 디자인 감성 그리고 실용성 둘 다 챙긴 패키지가 아닌가 싶어요. 400만원 추가 옵션입니다. 자, 전면입니다. 전면 디자인을 말씀을 드리면 아우디의 아이코닉한 single frame 그릴은 전기차답게 직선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눈에 띄는 건 바로 LED 라이트입니다. 단순한 조명 그 이상이죠. 차량을 켰을 때의 첫인상부터 남다르게 강렬합니다. 후면에도 아우디의 dynamic turn signal이 들어가 있어요. 방향 지시등을 켤 때마다 후방에서 돌아가는 불빛이 마치 예술작품처럼 보입니다. 전장은 4770, 전폭은 1965, 전고는 1690, 축거는 2888입니다. 딱 보면 감이 오시겠지만 중형 SUV보다 조금 더 넓고 낮은 전기차 특유의 안정적인 비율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트렁크 공간은 앞쪽 frunk 64리터, 그리고 기본 트렁크는 526리터입니다. 뒷좌석을 폴딩했을 시에는 1529리터까지 확장이 됩니다. 네, 11.9인치의 virtual cockpit, 그리고 중앙에는 14.5인치의 MMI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멋집니다. 하나의 일체감을 다 형성하고 있죠. 그리고 인터페이스와 세련된 UI는 정말 스마트폰처럼 직관적입니다. 조수석에 디스플레이가 없지만 디스플레이가 있는 것처럼 레이아웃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Q6 e-tron 퍼포먼스 차량은 최고 출력 306마력, 그리고 토크는 49.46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거죠. 퍼포먼스 모델에는 coilover comfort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며 마치 고급 세단을 타고 있는 느낌을 줍니다. 충전 배터리 Q6 e-tron 퍼포먼스는 800V 시스템에 배터리는 삼성 SDI입니다. 12개 배터리 모듈에 총 180개 셀로 구성이 되어 있죠. 급속 충전은 260kW, 10분이면 250km에서 300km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완속 충전은 11kW. 충전 포트를 설명을 드리면 동반석 후면에는 AC 완속 충전이 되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편으로 가면 DC-AC 급속, 완속 둘 다 가능합니다. 배터리 보증은 8년 또는 16만 킬로, 보증기간은 5년 또는 15만 킬로로 상당히 깔끔한 편이죠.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상당히 놀라운데요. 주행 보조 시스템도 굉장히 풍성해진 건데 전후방 주차 보조, 360도 surround view, 전방 교차로 어시스트, 후방 사각지대 경고, 하차 경고, 그리고 회피 조향, 후방 턴 어시스트, park assist까지 들어갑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Q6 e-tron 퍼포먼스, 제가 볼 때는 단순한 프리미엄 전기 SUV가 아닙니다. 아우디가 전기차로도 감성과 퍼포먼스를 놓치지 않는다는 걸 제대로 증명한 작품인데요. 전기차 고민 중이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꼭 전화주세요. 언제든 시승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프로김모션의 구민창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